안녕하세요. 슈슈한티비 슈슈. 네, 머리 감고 오는 게 참 제 유튜브의 매력이죠. 오십일 명 감사합니다. <laughs> 초대할 사람이 없고요. 닫아주고요. 어디부터가 시작이야? 길을 잃었다. 지하라니다. 어, 뭐지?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 끝 같은데. 아, 얘가 나 잘못 데려다 줬어.
さよなら僕のベイベーいつか君を忘れよ。
음, 다른 식으로 탈출했고요. 다른 거 해볼게요. 다시 왔습니다. 우리 진짜 다시 왔, 다시 왔고요. 아, 이게 점프, 아, 이게 점프맵, 이게 점프맵이네. 우와. 우와. 아, 이게 점프가 그러니까 연속으로 안 되네, 얘가. 로블록스는 됐는데. <laughs> 죄송합니다. 로블록스, 나는 인간적으로 점프맵에서 최강은 로블록스 같아. 이렇게 또 스무, 스몰 토크 해줘야죠. 이게 내 매력이니까. 내 매력, 아, 와이씨. 아, 살았습니다. 어, 잠깐만, 나 여기 뭐지? 들어가 보고 싶은. 아, 뭔가 무서워. 또 이렇게 뭐 달리겠지 뭐. 와, 잠깐만, 좀, 좀 빡치는데? 이거 처음부터 다시 가. 왜? 아, 맞다. 제가 카메라를 샀어요. 제가 열심히 용돈 모아가지고 샀습니다. 이게 약간 와이투케이 감성 있는 그런 카메라를 샀습니다. 일본 여행 갈 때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충전식이 좀 비싸요. 그래서 내가 충전식을 샀잖아. 오늘 아나바다 갔다 왔는데 충전식이 아니라 배터 건전지 카메라가 있어가지고, 근데 그게 좀 좋은 건지 값이 좀 나갔어. 아, 그게 좋은 거였어 좀. 근데 내가 어, 기계 잘 다루는 사람한테 페이스톡을 걸었어. 왜냐? 이게 사용법이 다 영어로 돼 있으니까. 그러면은 아, 얘는 뭔가 좀 알겠다 이래가지고 물어봤거든요. 안 받아, 안 받아. 내가 그럼 뭐 하려고 전화했겠냐 이거. 근데 이거, 아, 이렇게 하는 거네. 내가 하려는 의지는 있었어. 근데 이게 아, 그 파는 애기가 너무 귀엽더라고. 이거 보고 영어 잘하세요? 너무 귀여웠어. 카와이 데스네. 죄송합니다. 일단은 일본에 가면은 뭐였지? 혼돈이 데스까? 야이씨. 혼돈이 데스까? 이래야 돼 먼저. 왜냐? 일본인이세요? 이 뜻인데 안 하면은 이게 한국 사람이어도 내가 일본어를 써야 돼. 일본어가 내 기준에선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. 난 진짜 기초적인, 기본적인 것만 알아. 가와이 데스네. 가와이 데스네. 아리가또 곤니치와. 아, 아리가또. 아리가또. 와타시와 이슈슈 데스. 와타시와 뭐뭐뭐 데스까? 누구누구, 당신이 누구누구입니까? 이런 뜻이거든요. 저분 길 잃었다. 아, 계단이 발, 못 밟아? 와. 쉬운 걸로 쳐봤더니 이게 쉬운 걸로 안 알려줬네. 오늘 여러모로 실망 많이 한다. 근데 제페토는 원래 꾸미는 앱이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안 하던 화장을 제페토에서 합니다. 화장품이, 난 화장품 살 바에 와, 이 왜?
돌아버리겠네. 참말로 리셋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안녕하십니다. 오늘은 북조선의 말을 쓰겠습니다. 맞아, 내가 유튜브에서 엄청 웃긴 해봤어. 이게 있잖아. 다른 사 이게 아니 코리아에서 왔다니까. 아니 북한 사람이 감옥에 갔어. 왜 잘못해서. 근데 어디에서 왔어? 이랬더니 코리아 <laughs> 이랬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한국? 와, 좋은 데서 왔다 이러면서 대우를 엄청 받았대. 근데 이거 알고 보니까 북한이란 걸 알, 알게 돼가지고 한국 아니잖아 <laughs> 이랬대. 아, 이렇게 슬픈 분위기도 안 돼. 내 채널에 용납, 용납할 수 없다. 용납할 수 없다. 내가 원래 남한테는 가, 내 감정 잘 안 드러내. 내가 이거 I am 빡쳤어요. 드러내서 뭐 할 건데? 달라지는 건 없어. 어우, 그냥 과자집 먹고 싶다. 깼나? 아, 뭔가 여기 현장에서 뭐 튀어나왔으면 컨텐츠 딱 뽑을 수 있었는데. 뭐지? 어? 어? 호이야. 그냥 나가야겠다. 자, 여러분, 제가 다 깼습니다.